안녕하세요, 뱅카 민병선입니다. 여러분들 약속을 지켰습니다. 최근에 레인지로버 P530 차량을 7인승 차량을 제가 시승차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5인승 영상을 못 보여드려서 꼭 빠른 시일 내에 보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침 제가 레인지로버 P530 5인승 차량을 출고하였습니다. 자, 먼저 해당 차량 제원과 차량가 그리고 적용되어 있는 옵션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당 차량 아직 작업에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이제 작업하기 전에 제가 잠깐 와서 이렇게 좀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해당 차량 뭐 디자인은 뭐 굳이 설명드릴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아하시고 완벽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 가까이서 보시면은 shadow pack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아실 거예요. 자, 여기 레인지로버가 이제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일단 후면부에도 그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인지로버 보시는 분들이 많이들 문의가 오셨어요. 문의가 오셨는데 딱 두 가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할인이 얼마냐, 그 다음 두 번째 옵션이 들어간 건 뭐가 들어갔냐, 이렇게 많이들 문의하시는데 가장 많이 찾는 옵션이 아무래도 이 shadow pack이랑 그 다음에 23인치 휠, 그 다음에 여기 roof contrast, roof가 검정색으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 세 가지 옵션을 좀 많이 찾으세요. 세 가지 옵션 다 들어간 그런 차량으로 구해서 출고를 해드렸고요. 할인은 1,000만 원 도와드렸습니다. 자, 할인 1,000만 원 도와드렸는데 사실 뭐 리스로 출고하시는 분들이나 뭐 할부로 출고하시는 분들, 뭐 물론 할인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월 납입료입니다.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합리적인 월 납입료로 먼저 안내 드릴 거고요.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디자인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자, 확실히 좀 로보캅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블랙이 들어가서 이 외장 화이트랑 조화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측면부로 왔습니다. 측면부, 자, 23인치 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블랙 휠로 적용되어 있고요. 해당 고객님께서도 난 무조건 23인치 블랙 휠로 하겠다, 남자는 시계, 자동차는 휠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옵션이 적용된 그런 차량으로 좀 구해드렸고, 확실히 블랙 휠이 정말 이쁘고 22인치 휠이 정말 듬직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촬영하는 장소가 좀 협소하고 도로여서 조금 차가 좀 기울어진 모습이긴 한데 그 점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여기에도 자, sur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 패키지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쪽에도 U자 형태의 블랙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단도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자동차뿐만이 아니고 화이트 블랙은 그냥 최강의 조합 색깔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 보시면 여기 뭐 플래시 도어도 적용되어 있고요. 저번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24년식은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자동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제가 영상에 첨부하지는 않을 건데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 블랙 콘트라스트 들어가 있는 모습 정말 진짜 이쁩니다. 이게 하단은 화이트고 또 상단은 이렇게 블랙이 적용되어 있어서 정말 이 투톤의 그 느낌을 주고 있는 그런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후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좁고 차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영상을 조금 빠르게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블랙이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레터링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살짝 이 다크 그레이죠. 자, 다크 그레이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레인지로버 레터링 정말 이쁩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에 올려드린 X7도 그렇고 또 이 레인지로버도 이 clamshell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여시면은 이렇게 또 clamshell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이제 굉장히 한 200kg, 300kg까지 하중을 견디는 clamshell 트렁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건을 탑재해도 뭐 걱정이 없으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인승이기 때문에 3열이 없어요. 3열이 없고 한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폴딩이 가능한 버튼들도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내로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자, 외장은 화이트, 실내는 캐러웨이. 오늘 제가 입은 이 가디건 색깔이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오늘 뭐 색깔을 맞춘 건 아닌데 입고 와 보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색이에요. 이거 해당 차량가가 옵션 포함해서 한 2억 8천 9천 되잖아요. 제가 이제 좀 전세 만기가 다가오거든요. 저희 집 전세가가 <laughs> 2억 9천인데 조금 이렇게 좀 비싼 차를 판매하다 보면은 가끔 이렇게 좀 현타가 오긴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고객님께서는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3년 이상 차를 안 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3년 타시고 꼭 저한테 이 차를 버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나 그런 좋은 차량인데 또 이게 살짝 기울어져 있잖아요. 기울어져 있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차문을 닫았는데 이 차문이 좀 무거워요. 무거운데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만 닫아도 저절로 닫히는 그런 기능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소프트 클로징 기능을 매번 말씀드렸지만 처음으로 제가 소프트 클로징을 느껴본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솔린이니까 일단 뭐 정숙함은 당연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5인승, 7인승 다 동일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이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딱 룸미러, 디지털식 룸미러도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가 레인지로버 차량을 이렇게 촬영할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뭐 디자인도 굉장히 좋지만은 가장 좋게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 전체적인 마감, 좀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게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벨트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조석에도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버전보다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좀 더 커졌잖아요. 이 커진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공조가 다 이 디스플레이로 들어갔기 때문에 공조 버튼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게 다 지금 터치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 열어보시면은 자, 이쪽에도 냉장 기능 가능한 기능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고요. 5인승입니다. 아무래도 좀 선호도가 제가 볼 땐 좀 7대3 정도로 5인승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5인승 지금 재고가 아마 소량 남아있긴 합니다. 할인 들어간 차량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른 출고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바뀐 점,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같은 내용이에요. 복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핸들, 자, 우드로 들어간 고급스러움을 확실히 더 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촬영하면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차를 엄청 많이 보세요. 그만큼 저 차 뭐지? 이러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와, 레인지로버다 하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계기판, 계기판이 조금 작아요. 좀 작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이쪽에 비상등 버튼이 <laughs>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이거 비상시에 빠르게 즉각적으로 누를 수 있는 조금 더 좀 직관적이고 큰 버튼으로 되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일단은 뭐 5인승, 7인승 두 개 다 이렇게 비교해 보신 분들 많이 계시면은 제 거 이 전전전 영상 보면은 뭐 7인승 영상도 있으니까는 같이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석 공간성도 확인하기 위해서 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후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지금 운전석 저한테 충분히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와, 이거 뭐 저기 뭐 비행기 그 제일 비싼 자리를 뭐라고 하죠?
First class.
아, 퍼스트 클래스 그런, 한 번도 안 타봤지만 퍼스트 클래스 좀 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운전석과 보조석에 이렇게 좀 팔걸이 부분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5인승은 이 콘솔 박스랑 이 팔걸이에도 히팅 기능이 들어가요. 열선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레인지로버는 1열, 2열 둘 다 열선 통풍 둘 다 들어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후석 모니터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은 정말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석 모니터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레인지로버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마감재도 있겠지만은 확실히 착좌감이 좋아요. 저한테 이렇게 느낌을 주는 이 착좌감이 굉장히 내가 좀 대우받고 있는 시트에 앉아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앞쪽에 콘솔 박스도 보시면은 요 정도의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자, 공조도 이렇게 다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메리디안 사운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뭐 스피커 음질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양쪽으로 후석에도 이 메모리 시트가 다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후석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리할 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후석에도 자, 전동식 선블라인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패밀리카로 활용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기능은 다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딱 시트 reclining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눕혀서 탑승하시면은 와, 진짜 누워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굉장히 편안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아, 사실 뭐 아마 평생 제가 이 차량은 판매만 할 차량일 거예요. 제가 사는 일은 없겠지만은 정말 자주 판매하고 싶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이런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을 진짜 판매하고 싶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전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여기 후석의 사이에 있는 여기 콘솔 보시면은 뭐 7인승은 수동이었어요. 근데 5인승은 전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은 이게 좀 레인지로버가 좀 느리긴 해요. 좀 신사의 나라잖아요. 와, 확실히 다르죠. 이게 확실히 5인승이 훨씬 이뻐요. 5인승이 훨씬 이뻐. 조금 더 비싸잖아요. 5인승이 확실히 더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 우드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로 뭐 조율하실 거 이쪽에서 조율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열어서 보시면은 뭐 요 정도의 수납 공간도 나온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후석에서 썬루프 조정이 가능해요. 보시면 여기 블라인드 하셔가지고 이걸 딱 뒤로 당기면은 자, 썬루프 열리시는 거 보이시죠? 아, 개방감 진짜 레인지로버 개방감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예요. 정말 진짜 좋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데, 아, 정말 진짜 마음에 드는 그런 차량입니다. 사실 오늘 영상 촬영하는 거는 뭐 해당 차량이 좋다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이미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의미는 이렇게 좋은 차, 좋은 할인과 상당히 좋은 납입료로 제가 지금 출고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촬영했고요. 내려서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빠르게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P530 화이트의 캐러웨이 옵션 3가지 다 들어간 5인승 차량을 출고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빠르게 원하시는 차량 출고하고 싶으시면은 상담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 해당 월에 가장 높은 할인과 합리적인 납입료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렌트 문의 환영드리고요. 일시불과 할부도 문의 주시면은 높은 할인 조건으로 출고 도와드릴 수 있는 딜러분들 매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